흔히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그 선거가 우리 경제에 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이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는 아이엠에프 보고서의 내용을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이 바로 민주주의와 경제 사이의 아주 근본적인 딜레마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야 당연히 선거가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막대한 자금을 움직이는 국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요. 이 선거라는 게 불확실성이라는 아주 큰 위험 신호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자본 유입이라는 개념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말이 좀 어렵지 사실 간단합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공장을 짓거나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기업에 돈을 빌려주는 것처럼 해외 자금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걸 그냥 싹 다 자본 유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결국 오늘의 이야기는 이겁니다. 돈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안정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선거는 본질적으로 불확실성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이 둘이 딱 만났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지금부터 그 결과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 데이터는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아이엠에프 보고서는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요, 무려 서른여덟 개 신흥 경제국을 삼십 년 동안이나 분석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예상대로였습니다. 데이터를 보니까 선거철만 되면 정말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해외 투자자들의 돈이 싹 빠져나간 현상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특히 정치적으로 좀 불안정한 나라일수록 그 충격은 훨씬 더 컸습니다. 선거가 있는 분기, 그러니까 단 삼 개월 만에 그 나라의 예상 경제 성장률의 일 점 이오 퍼센트에 달하는 돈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셈이니까요. 이거 절대 적은 돈이 아니죠. 이걸 다른 각도에서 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선거 직전과 비교했을 때 새로 들어오는 투자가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급감했다는 뜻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백억 들어올 투자가 칠십이억으로 팍 줄어든 셈입니다. 엄청나죠? 근데 또 재밌는 건 모든 돈이 똑같이 겁을 먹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여기 표를 보시면 한번 지으면 빼기 어려운 공장 같은 외국인 직접 투자, 즉 에프디아이는 선거 불확실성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반면에 언제든지 팔고 나갈 수 있는 주식 같은 포트폴리오 투자는 상대적으로 덜 민감하죠. 그러니까 한번 들어오면 오래 머물러야 하는 그런 묵직한 돈일수록 더 몸을 사린다는 뜻입니다. 진짜 문제는 이 불확실성이 선거일 하루로 딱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데이터를 보면 어떤 경우에 이 충격이 더 오래 그리고 더 깊게 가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만약에 원래 있던 지도자가 선거에서 이기잖아요? 그럼 투자자들은 아, 정책이 그대로 가겠구나 하고 안심하고 돈도 금방 다시 들어옵니다. 하지만 반대로 현직이 패배하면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다는 불안감 때문에 돈 빠져나가는 현상이 최대 육 개월까지도 쭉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 세 가지 상황이 겹치면 불확실성은 그야말로 최악으로 치닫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거나 갑작스럽게 조기 선거가 치러지거나 그리고 최종적으로 현직 지도자가 패배하는 경우, 이 세 가지가 바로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위험 신호가 되는 겁니다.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닥치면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들어오던 해외 투자가 그냥 반토막이 나버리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충격이죠. 자, 그럼 방법은 없는 걸까요? 선거는 민주주의에 꼭 필요한 건데 이런 경제적 충격을 그냥 감수해야만 하는 걸까요? 다행히도 보고서는 해답이 있다고 말합니다. 보고서가 내놓은 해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해결책은 선거를 없애는 게 아니고요. 선거를 둘러싼 시스템, 그러니까 강력한 제도를 만드는 겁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이 나라의 근본적인 규칙은 바뀌지 않을 거라는 믿음을 주는 거죠.
그럼 그 강력한 제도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보고서는 딱 이 네 가지를 경제적 신뢰의 기둥으로 꼽습니다. 바로 법치주의, 규제의 질, 정부의 효율성, 그리고 부패 통제입니다. 이것들이 잘 갖춰져 있으면 투자자들은 아, 이 나라는 게임의 규칙이 갑자기 바뀌지는 않겠구나 하고 믿게 된다는 거죠.
보고서는 이걸 아주 멋진 비유로 설명하는데요. 바로 이런 제도적 장치들이 거친 정치의 파도 속에서도 경제를 꽉 붙잡아주는 안정의 닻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효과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에 제도가 취약한 국가는 선거 때마다 투자가 이십팔 퍼센트씩 뚝뚝 떨어지죠. 그런데 오른쪽에 강력한 제도를 갖춘 국가는 어떻습니까? 선거의 부정적인 영향이 거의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을 정도, 사실상 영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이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시사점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은 선거가 위험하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 갖춰진 시스템, 즉 강력한 거버넌스가 돈이 된다는 것이죠. 선거라는 일시적인 이벤트에 집중할 게 아니라 더 근본적인 시스템 구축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결국 투자자들은 특정 정치인 한 사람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 간에 이 나라의 시스템은 안정적일 것이라는 그 신뢰에 투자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어떻게 하면 특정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오랫동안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경제적 신뢰를 쌓을 수 있을까? 이것이야말로 좋은 통치와 경제 번영 사이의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